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 매개기운이 진, 진토, 미토, 그 다음 술토, 축토가 매개기운이고, 그 다음 인묘진, 사오미, 신유술 할 때 그 신금과 유금이 가을 기운이고, 맨 마지막에 신유술 해자축 할 때 해, 해와 수, 해수와 자수가 이 수기운에 해당이 되, 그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양기운인 그 십진법이 열 개와 그 다음 음기운인 십이진법의 그 열두 개. 그러니까 요 열 개와 갑을, 병정, 무기, 경신, 임계 요 순서대로, 어. 그 갑을, 병정, 무기, 경신과 요 그다음 목화, 토금수, 그다음 인묘진, 사오미, 신유술, 해자축 요 열두 개의 어떤 목화, 토금수의 기운. 그러니까 열 개와 열두 개, 요, 요 스물두 개의 기운만 파악할 줄 알면 사주팔자에 대해서 이 그냥 쉽게 그 스마트폰 앱을 다운받아가지고 숫자만 보고서도 우리가 이 그 사람의 특성에 대해서 대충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, 그, 그래서 어떤 사람의 사주에 있어서 예를 들어 목기운을 많이 타고났다고 한다면 목, 목은 봄 기운이기 때문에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어떤 그 생동하는 그런 어떤 새롭게 파릇파릇 피어나고 새롭게 이렇게 뭔가 한번 해보고자 하는 그런 의욕에 가득, 가득 찬 호기심과 동경을 대표하는 그러한 그 기운 특성이 그 봄기운이고 목기운입니다. 그 그래서 사주의 그 목기운, 예를 들어 가지고 천간의 어떤 갑목이라든가 을목, 그 다음 지지의 인명, 묘목을 많이 갖고 태어난 사람은 남보다 더 새롭게 뭔가 이렇게 해보고자 하는 그런 어떤 그 창조적인 생각이라든가 창의적인 생각이라든가 이런 기획 능력, 이런 능력이 아주 뛰어나게 됩니다. 이런 능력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남이 시킨 걸 하고, 그 하기보다는 기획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어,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문학예술 문필이라든가, 어, 그 만화 영상 애니메이션, 그다음 광고 기획 홍보, 뭐 예를 들어 신문사에 그 입사를 한다 하더라도 어떤 그 방송 앵커보다는 어떤 어, 기획 프로그램, 어, 피디라든가 이런 분야, 어, 그러니까 문학예술 문필, 만화 영상 애니메이션, 광고 기획 홍보, 발명 특허, 뭐 이런 식의 이 시-, 새롭게 창의적으로 이, 그 도전해 보거나 아니면 생각할, 생각하고 사고하는 이런 분야에서 어떤 그 두각을 나타낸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사실 예를 들어 가지고 목기운이 많은데도 전혀 그 문학이라든가 창의적인 생각과 관계없이, 어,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럼 뭐, 뭐 사주 이거 완전히 엉터리고 전혀 하나 안 맞네. 이렇게 이제 이 <laughs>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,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아직까지 자기가 타고난 강한 기운을, 어, 그 완전 발휘를 어떤 그 하지는 못하거나 아니면 그 목기운이 뿌리가 되는, 어, 이 목기운이 뿌리가 되는 이, 이 겨울 기운, 그 겨울 기운이, 수기운이 약하게 되면 그 뿌리가 그 뿌리가 약하다 보니까 목기운 자체는 현상, 어, 현상적으로 아무리 그렇게 이제 많은 기운을 갖고 태어났다 하더라도 그 뿌리가 약하게 되면 그 밀어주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, 그 기운이 발현되기가 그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 궁합을 통해서 수기운이 많은 사람을 만나다든가 아니면 수기운 물을 많이 마신다든가 아니면 뭐 북쪽으로 여행을 간다든가 아니면 검은색 음식이 뭐 김과 다시마 뭐 흑콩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먹어서 보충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음. 어, 뭐 그래서 사주에 보통 예를 들어 자녀 중에서 손주 중에서 또 아니면 친구 또 뭐 아는 사람들 중에서 사주를 봐가지고 목기운이 많으면, 그러니까 뭐 스마트폰으로 앱을 다운받아가지고 그 생년월일하고 태어난 시간을 딱 그 했을 때 뭐 아주 요즘에는 예를 들어 제가 이제 그 편리하게 사용하는 그 저기 다운받아가지고 사용하는 만세력 중에 하나가 그, 그 원광대학교에서 만든 원광만세력인데 거기에는 그 생년월일하고 태어난 시간만 딱 그 삽입을 하면 그 기입을 하면 바로 그, 그게 그 숫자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는 이 음양, 그 목화토금수 오행의 특성만 대충 알아도 아, 이 사람은 뭐 대충 어느 기운이 많구나, 어느 기운이 많고 어느 기운이 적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은 보통 수준의 어떤 그 전문가는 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보통 수준의 저 같은 어떤 그 돌팔이는 누구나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아, 뭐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전혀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 아주 쉽게 이렇게 그 한번 누구나 도전하는 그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그 목기운이 그 봄기운, 그 여름 기운이 이제는 그 아주 그 자기라는 어떤 뜨거운 그 태양, 어, 여름, 불 같은 기운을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. 이 여름 기운은 그 화기운이기 때문에 사주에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성질이 급하고 또 욱하는 성질이 있지만 또 잘 웃고 태양처럼 잘 웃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 열정, 정열, 어, 리더십이라든가 이런 것이 넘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반장이라든가 회장 이런 걸 많이 하고 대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사회에 나와서 어떤 리더십이 뛰어난 사람이 보통 통계적으로 보면 사주에 화기운이 많습니다. 그런데 화기운이 많은데 예를 들어가지고 전혀 반장을 못하고 이 리더십이 저, 리더십과 전혀 관계없이 이렇게 남을 추종하거나 이렇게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갔다고 한다면 화기운의 뿌리인 어떤 목기운이 약하거나 또 아니면 음, 화기운이 있긴 있는데 그 화기운을 제압하는 물기운, 수기운이 너무 강해가지고 물이 제대로 표현, 그 불이 제, 불기운이, 화기운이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.
어, 하여튼 이 사주에 예를 들어 가지고 화기운이 그, 그 갑을 병정 무기 경신 그 임계 중에서는 그 병화와 정화, 병정, 그리고 인묘진 사오미 신유도 해달출 그 십이지지 그 중에서는 어, 인묘진 사오미 사화 오화 사오 이것이 화기운인데, 이 화기운이 많이 들어간 사람은 열정적으로 리더십이 있고 이렇게 그 정의로운 사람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해가지고 그런 화기운이 전혀 없는 사람은 어, 정의로운 사람보다도 불의를 보고 어떻게 그 보면 뭐 불의를 보고 잘 참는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그 뭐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, 뭐 아니 이건 아니 농담이고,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열정 정열, 또 이 그 태양은 환하게 비춰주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깜깜한 어떤 아무것도 모르는 채 깜깜한 어떤 무지의 세계로부터 환하게 알게 되는 밝은 어떤 그 지혜의 밝은 어떤 지식의 세계로 이렇게 인도해주는 그런 기운이 화기운이기 때문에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아무것도 몰랐던 세계로부터 밝게 지혜로운 어떤 지식의 세계로 인도하게 되는 어떤 사범대라든가 가르치는 기, 그 직업, 그리고 교육, 그리고 정론 그 직필의 어떤 그 국민들 하여금 아무것도 몰라도 국민들 하여금 환하게 알게 만들어주는 어떤 그 정론 그 직필을 모토로 하는 어떤 그 저기 언론, 어, 언론 방면, 이제 이런 방면, 어, 그리고 어떤 그 사대 교육, 언론, 출판, 그 인쇄, 어, 이런 분야가 그 화기운이 많은 사람과 그 궁합이 잘 맞게 됩니다. 그리고 보통 우리가 뭐 생각하게 되면 뭐 장사는 예를 들어 화기운 불이니까 숯불갈비 라든가 아니면 뭐 석유, 화학, 가스, 이, 이와 관련된 그, 그 직종은 전부 다 그 불과 관계되는 그런 직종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불기운이 많은 사람은 석유, 가스, 화학 이런 분야에 투자를 하게 되면 남들보다